아, 근데 좀비 사태 터졌는데 돌돌이밖에 없으면 어떡해.
어떡하냐, 그거. 그렇게 좀비 눈에 붙여야지, 뭐 어떡해. 착 붙이고 도망가야지.
그러니까 이거 잘 붙여주고, 어, 이거 드레싱 했으니까 이 주 후에 떼세요. 다음 좀비분 앞으로 와주세요 하고.
탑도 붙여주고.
아포칼립스 오면 어떡하냐고요?
저 아포칼립스 너무 무서운데 면허 자동 안 따고 수동 땄다. 와.
나, 나 저 얘기 알아. 저거 이제 <laughs> 저거 앞에 갔는데 차 일종이어가지고 못 딸까봐.
못 따면, 못 타, 못하면 어떡해.
음, 음.
아, 난 아포칼립스라는 세상이 나는 오면 진짜 너무 무서울 것 같아. 내가 좀비를 진짜 무서워하거든.
미안한데 난 이종이야, 언니. 난 벌써 죽었어.
난 면허가 없어, 이 여자야. 나 좀 데려가.
우리 좀 데려가. 우리 같이 가자.
나 데려가.
우리 같이 가자.
나 햄스터, 나 음식 많아. 나,
나 고양이, 나 귀여워. 같이 가자.
아, 너무 웃겨. 진짜 큰일 나지.
아니, 둘 다라니. 우리 하나당 삼 빼기 일은 영이잖아.
맞아, 삼 빼기 일은 영이잖아.
맞아, 같이 가야지. 무슨 얘기를 하는 거지, 지금? 정말.
아, 근데 진짜 좀비가 나타나면 어떡하지? 라는 생각은 좀 종종 해.
좀비가 만약에 나타나면? 근데 좀 우리가 얼마 전에 <laughs> 그 얘기를 했었는데, 언니랑 말고 친구랑 그 얘기 했었는데, 좀비가 나타나도요, 출근을 해야 돼요. 학교에 가야 되고. <laughs>
그래, 그니까.
옆에서 이제 으어 으어 하면서 파드득 파드득 거리는데, 아, 잠시만 나와주세요. 저 엘리베이터 타야 돼서요. 이런다고.
제발.
좀비 나타나면 새로 뭐야? 누군 도움 낼까요?
일단 전 아닌 것 같네요.
오,
일단 근데 저는 보부상이라서 이것저것 많이 있을 거예요.
맞아.
근데 너도 보부상 아니야?
저 진짜 유명한 보부상이죠.
그니까 나도 완전
저희 둘 다 진짜 유명한 보부상이거든요.
나 완전 드워프임.
둘이 만나면 둘이 하루 하루 자고 올 건데 가방 이따시만한 거에다가
그러니까 이런 것까지 챙겨봤다 하는 거 있어?
이런 것까지 챙겨봤다?
어.
음, 아, 한번 고민해볼게.
어. 나는 일단은 치실이랑 손톱깎이.
응. 음.
<laughs>
<laughs> 아, 나도 손톱깎이. 나도, 나도.
그래, 이게, 이게 생기게 된다니까.
나는 그거. 그, 그, 아, 까먹었다. 이름 뭐지, 이게? 나 돌돌이.
돌돌이. 아, 대박.
아, 근데 좀비 사태 터졌는데 돌돌이밖에 없으면 어떡해.
어떡하냐, 그거. 그렇게 좀비 눈에 붙여야지 뭐 어떡해. 착 붙이고 도망가야지.
그러니까 이거 잘 붙여주고, 어, 이거 드레싱 했으니까 이 주 후에 떼세요. 이렇게 알려주고, 다음 좀비분 앞으로 와주세요 하고,
너무 웃겨. 탑도 붙여주고.
어, 첩도 이렇게 붙여주고, 드레싱 했으니까 이 주 뒤에 제거하세요. 이렇게 해가지고, 다음 분 줄 지켜주세요. 한 줄로 서주세요.
어, 거기 새치기 안 돼요. 새치기 안 돼요. 줄, 줄 서세요.
어, 저희 지금 줄 지켜주실게요. 친절하다. <laughs> 아, 나 저분이 왜 이렇게 웃기지?
너무 웃겨.
아, 개웃겨. 아, 오늘도 앞에다가 저거 대본 써왔는데 안 읽고.
안 읽고.
그러니까 맨날 지 하고 싶은 말만 하고.
그러니까 원래 버리는 거죠.
대본 원래 버리는 거죠. <laughs> 저희가 매주 써오거든요. 안 읽어요. 앞에 보이죠? 지금 제가 제 나름대로 써온 건데.
악필이야, 악필.
아니, 나만 읽을 수 있게 적어 놓은 거야.
읽어봐, 그러면. <laughs> 읽은 거야, 그게?
어, 읽은 거야. 아니,
냐냐냐냐. 시청, 시청하는 사람이 사람이 아니라 고양인가 봐. 유익한 내용이래.
아니. 아니, 유익하네.
냐냐냐냐.
아니, 봐봐, 유익하시다잖아.
아유, 대단한데? 난 못 알아들었어.
아, 그럼, 그럼.
햄스터로 해줘봐.
햄스터로? 아, 근데 내가 아직 그쪽을 잘 많이 안 배워놔가지고.
아, 그래? 아, 그쪽 국어가 안 되는구나.
응, 응. 아, 그럼, 그럼. 야, 야.
<laughs> 야, 야.
맞아, 대본 필요 없어. 왠지 알아요? 어차피 얘기하다 보면 맨날 딴 길로 새거든.
산으로, 산으로 가긴 해.
맨날 산으로 가.